촬영 굉장히 여기 환경 좋네.
그냥 뭐예요? 바꿨어요.
하이.
아이고, 걸렸어.
야. 아이. 형민 바로 형민 바로 형민. 아, 분다 분다. 아, 아.
야이! 회장 이겼다!
따줘 따줘 손 따줘. 바로 와, 손 분다. Good. 아, 와.
와, 미친놈.
어, 까비.
가비 가비 가비.
선수 미친놈이네.
형민?
저걸 잡냐?
아까부터 방해 경기방해 두 번째네 저거.
아, good. 아, 좋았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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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좋다. 어? 오? 나이스!
류천 나이스 류천!
아, 나쁘지 않아.
뭔가 이거 공 너무 세기가 좀 이렇게 어정쩡해서
뭐야?
어정쩡해가지고 너무 그렇지, 나이스.
발라도 짝 확실히 먹기 어려워.
어이구.
말하자 말하자.
아, 겹쳐 겹쳐 겹쳐.
아. 감추야, 감추. 아, 저도.
저 용훈이 형 안정적이다.
어. 오, good, good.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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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윤재 형은 냅둬. 이윤진 냅둬.
됐다.
아, 깨비.
아, 까비.
잡아놔.
야, 천천히 와봐, 천천히, 천천히 와봐.
야, 명훈이 힘세다. 아, 이명호 좋다, 이명호 좋다! 이명호 좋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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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야.
아, good.
명원이 형.
너무 좀 빠른데?
그러니까.
날쌔던데 얘가?
진국이 형 가운데 가듯이.
돌아, 돌아도 돼, 돌아도 돼. 오?
야.
아, 천천히.
뒤에 간다.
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뭔가 빠르면서도 느리단 말이야.
아, 걱정 보고 싶다.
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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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줘!
걱정 진짜 귀여운데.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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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돌려줘.
아, 좋다. 아, 좋다.
인천, 인천, 인천. 와, good.
좋다.
아니, 이명의 활동량 뭐임?
아, 패스!
야.
이철. 꽤 괜찮은데?
아니, <laughs> 뭔 소리고.
쟤 뭐야? 뭐야? 박태도 뭐야?
가야 된다.
어디야? 일하러 가요? 지금 저녁 시간이에요?
저 친구한테 같이 지원할까요?
야, 없던데? 오늘 안 왔던데?
맨날 와, 너 지금? 여기 건물에 있어요. 아, 그래? 이래요? 어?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걔 마석사이지 않아?
원래 마석 사람이야?
윤진 되게
아,
이거 안 돼.
동현이 형 무겁다, 이거. 어. 허슬러, 허슬러. 아, 나 동현이 형 허슬러야, 좋다. 어우. 아, good! 아, 좋다, 좋다, 반대!
야, 정민이.
아이고, 까비.
야, 브라질리언.
바로. 열어봐, 열어봐!
정민.
우와, 명군.
나이스 출발.
동현이 형 화이팅!
됐잖아.
오시멘.
오씨.
저거는 저거는 뭐죠? 오!
와, 감수 체크해버리네.
가야지.
에이.
가기 싫다 나도 이제. 호. 야, 우리 언제 했지? 제목? 아?
그게. 근데 아직 이제 2주 된 거 아니에요?
어? 그치, 이제
다 저희 다 다음 주에 가면 딱 맞을걸요 아마? 지금
다음 주?
아닌가? 다음 주인가? 그러니까 이번 주.
어? 서울이 살짝. 아, 저 상태인가? 이제 2주째인가? 이제 3주차 아니야? 오래돼. 오, 이번 주 되면?
언제 갔지?
기억도 안 나지. 한 3주 된 거 같은데? 그치. 이건 희철 씨. 희철이도 오랜만에 나오는 거 아니야?
맞아요. 제 거의 2달 또 이제 헤어졌으니까 저거 풀러 와야지 또.
그니까. 헤어진 이슈가 나 안지 얼마 안 됐어. 나 유효철한테 들었어. 그때 얼마 전에 아니 칼집에서 아니 바로 전화했거든. 영선 너네 집에 있을 때 뭐 두드러기 났다는데?
맞아. 아,
근데 썰을 못 들었어 아직.
방송 들어주세요.
그냥 완전 끝이야?
아, 공수형 갑자기 갈표 와주세요.
왜?
공수형 갈 때 말해주세요.
어? 완전 끝이야?
그럴걸요?
이거 누가 해야지 되는 거야?
이거 누구 가방이에요?
주씨.
그 애매히?
아, 나중에 들어요.
그래.
내 담배가 왜 여기 있지?
아이고, 아이씨고, 아이씨.
뭐야, 뭐야.
철아 이제 술 먹었나?
열었다.
아,
어우.
어?
정평 라이트 있어요?
난 없지.
정평 담배 안 폈나?
어, 난 담배 안 피지.
너 왜 처음 알았지? 담배 안 피는 거?
우리 담배 피는 아무도 없네.
지우 형 있는데 저랑 같이 가기 싫대요.
아이고. 와.
정민이 존나 열심히 뛰는데? <laughs> 존나 열심히 뛰어 진짜로. 아니 야 진짜 레전드야. 제일 열심히 뛰는 사람 찾았어. 저거 존나 열심히 뛰는데 저거 미치게 아니야.
요.
간다. 정관.
요.
영화 떠줘야 돼. 아, 홀. 뒤분다, 뒤분다. 형 먼저 가요?
2분?
돌아.
야, 쏜 니 앞에.
Good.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진짜 잘 뛰시는데요? 일 가세요?
어, 형 출근해야 돼갖고.
아,
어, 고맙습니다, 형.
어, 보자.
고맙습니다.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출근.
출근이요?
출근.
아, 출근이요?
응.
이 시간에요?
형 밤에 일어나.
나쁜 거 아니죠?
나쁜 거지.
뭐 어떤 거요?
옷.
아, 깜짝아, 선수. 동대문?
그런 거긴 해.
동대문?
어.
이 친구도 동대문 계시는데.
그 뭐지? 애들 뭔가 조끼 있거든, 흰 색깔?
예.
그거 그냥 챙겨가라고 해. 나중에 가져오라고.
아, 본인들 다 각자.
어.
아, 예, 알겠습니다.
어, 형 먼저 가니까.
네.
아,
갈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어, 고생했어.
들어가세요.
어.
뭐예요?
파울, 파울.
아, 나이스 소천! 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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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어, 추워, 씨.
못 드릴까요?
옷?
네.
아, 괜찮, 괜찮. 몇 분까지지? 25분? 아, 30분까지인가?
지금 뭐하고 지내세요?
나 학교 다,
막 할게?
어, 이제 졸업해야지.
쫙 한번 했나봐요.
휴학 한번 하고, 그치. 저거 하고, 5학년도 하고.
왜?
어? 아, 복수 전공, 복수 전공.
아, 원래, 아, 무슨 과인데요?
동물과랑 축산과랑 의료경영.
그거 다시, 나중에 취업하기 지원해주잖아요, 돈? 그거 뭐, 뭐지?
아, 그쪽, 그치. 근데 그쪽으로 안 갈 거긴 한데, 아무튼.
학교 어디 있는데요?
강원, 원주.
강동원주대요?
아, 아니, 아니, 상지대.
상지대?
응.
통합됐잖아요. 영사잖아요. 상지 영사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친구도 많이, 상지 많아요. 한 축구 잘하던데?
상지대 축구부 유명하더라.
예.
그니까 호평고 너네 학년 애를 내가 본 거 같은데, 그치?
많아요, 많아요. 네, 많아요.